수학 수일 부등식의 영역 응용 문제 8번입니다. 좌표평면에서 연립부등식이 나타내는 영역 위의 점에 대하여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같이 그림 그려봅시다. 먼저 식정리 좀 하고요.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3x-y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x-3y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얘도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3분의 1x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고, x가 4-y 그랬어요. 이렇게 그림 좀 그리자. X축, y축. 자, y는 3x 이렇게, y는 3분의 1x 이렇게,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4. 네, 다 그렸어요. Y는 3x, y는 3분의 1x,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 어디에요? 이쪽이죠. 3x보다는 작고 아래쪽. 자, 이 y가 작다라는 건 아래, y가 크다 위, 이거 다시 아래, 이런 의미를 갖고 있지. 그래서 해당하는 영역을 찾아주면 3x보다 아래, 3분의 1보다 위에, 다시 마이너스 x 플러스 4보다 아래쪽이라서 선생님이 색칠한 부분이 돼요. 자, 이 영역 위에 있는 점 xy에 대해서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을 물어봤어요. 자, 여러분들 요거 원의 방정식이네까지만 생각해도 아주 잘한 거예요. 정확히 표현하면 이 식은 x, y랑 마이너스 1, 0 사이의 거리를 말해요. 루트가 없기 때문에 이제 거리를 제곱한 거지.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가, 원의 정의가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 이거였거든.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도 기본적으로 거리에 대한 개념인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인 거지.
그러니까 지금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하는 요 식은 마이너스 1,0으로부터의 거리를 말한다고. 마이너스 1,0이 여기에 있다고 치면 이 마이너스 1,0으로부터 삼각형, 지금 색칠한 부분 있지. 연립부등식이 나타내는 영역. 여기까지의 거리예요. 예를 들어서 이 점이라고 치면 이 거리를 말하는 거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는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가급적이면 마이너스 1,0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점을 생각해 봐야겠지? 그 후보가 얘랑 얘야. 물론 느낌으로 알 수 있겠지. 아, 이쪽이 더 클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멀리 있는 꼭지점 두 개를 잡아보자. 자, 첫 번째 꼭지점은 3x랑 마이너스 x 플러스 4랑 둘의 교점이죠. 3x랑 마이너스 x 플러스 4, 4x는 4, x는 1. 얘가 1,3이네. 자, 두 번째 교점은 3분의 1x랑 마이너스 x 플러스 4랑의 교점이죠. 3분의 4x는 4, x값은 3이 되겠다. 얘는 3,1. 자, 이제 두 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1,0이랑 1,3이랑 거리의 제곱을 구해볼까요? 자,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요. 제곱. 3에서 0 빼서 제곱. 그럼 4 더하기 9니까 얼마? 13 이렇게 되겠죠. 얘랑 얘랑 그럼 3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4의 제곱, 1의 제곱, 16 더하기 1은 17. 역시 얘가 더 길지. 거리가 더 크다. 물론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마이너스 1,0이라고 하는 이 점의 좌표가 어디냐에 따라서 최대가 되는 지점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두 군데를 다 계산을 해본 거예요. 자, 거리의 최대값 얼마? 17이 되겠죠?